XSFM입니다. P, O, D, E, R, A.
추석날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 아주 짧은 개민석 씨의 사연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메일 보내는 개민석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요새 자주 팟캐스트 듣는 게 밀려서 뒤늦게 요팟시 오백오십오 회를 듣다가 생각나서 적어봅니다.
늦게 따라오시네.
네. 안 그래도 요즘 애플 기기와 연동되는 전구 몇 개를 설치한 후로 전구를 시리로 켜고 끌 때마다 시리 말투가 좀 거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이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게 인생을 다 내준 분들이 몇
음.
네.
계신데 <laughs> 저도 그러려고 꾸준히 시도하고 있고 그중 한 분이세요. 개민석 씨도.
아이폰은 안 그런데 유독 애플워치만 약간 짜증 섞인 톤으로 대답하곤 합니다. <laughs> 어떻게, 어떤 거지?
자, 오늘의 두 번째 사연은 애플워치랑 싸운 얘기,
네.
음, 약간 그런 거야?
애플워치한테 빈정상한 얘기 되겠습니다.
네, 켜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톤인가?
제가 이런 걸 얼마나 우습게 보겠는데, 어, 요즘 이제 우리도 그 에이아이를 많이 쓰니까
네. 음.
네.
업무에, 어, 건조가 에이아이한테 반말하지 말라고 승질내는 걸 여러 번 봤기 때문에 <laughs> 저도 압니다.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우리 회사 에이아이는 아주 공손합니다.
아.
제가 편해요. 네.
근데 에이아이에 반말도 쓰면 안 되는데 고맙다고도 말하지 말래요. 전기 많이 잡아먹어서.
근데 어차피 잡아먹기 때문에 그 정도는 상관없어요.
네. 네.
그건 불 한 번 더 끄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네.
동영상 첨부했는데 다들 그렇게 느끼시는지 아니면 제가 너무 속이 좁은 건지 궁금합니다.
야.
아, 이건 간절한 거거든요.
우리가
국민참여재판을
네.
자,
신청합니다.
제가 그러니까 가장 좋아하는 네티즌의 마지막 문장, 네티즌들의 마지막 문장은 뭐죠? 저만 화나나요?
만났나요? 네.
<laughs>
네. 자, 보시게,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포청천의 눈으로 볼게요.
시리야, 불 다 꺼.
<laughs> 어, 좀, 조금 기분 나쁘다.
어.
알겠어요.
어.
아, 이 군대가 우리 아들놈 말투인데?
<laughs> 자꾸 싫은 거 나올 때마다 아들 좀 그만 넣어.
불 꺼! 그러면 알았어!
그렇죠.
예. 군대 간 개 말투예요, 진짜. 예. 뭔가 나, 내 말을, 내 말을 듣는 것 같지만 결국에 짜증을 섞는 그 말투.
막내, 막내 말투.
음.
레, 솔, 솔 샵, 파, 솔.
음. 이거 숭실대회 그 음성 분석하는 교수님이 와서 해줘야 돼.
자, 저도 사실 아직 결론은 못 내겠으니까 한 번만 더 확인해 봅시다.
한 번 더. 예.
시리야, 불 다 꺼.
알겠어요.
음.
어, 근데 내가 에이아이 잘 몰라서 그런데 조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민석 씨가 시리야 불 좀 꺼줘 이게 아니라 시리야 불 좀 꺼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 다 비슷하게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얘 원래 말투가 좀 그렇긴 한데.
아, 그래요? 음. 아, 그 진짜 우리 아들이네요. 그러면.
뭐 화난 일 있었어요?
<laughs>
아니, 대체로 이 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해요.
문학인도? <laughs> 되게 싫어하네.
그러니까
얜 늘 이런 식이야.
네. 늘 이 식이 있는데 이게
음.
음.
상황과 맥락에 따라 우리가 이제 다르게 듣는단 말이죠.
<laughs> 이게 맥락이 잘 읽히진 않아요.
네.
예.
근데 이,
그러니까 뭐 네가 벌써 잘 때냐 이 게으른 새끼야 이런 어휘 어조인 건지.
아,
약간 이, 보통 야리, 야리는 말투 하잖아.
네.
이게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어요.
알겠어 이러면서.
제 시리가 너무 싸가지가 없어요. <laughs>
아,
아, 비슷한 말들을 다
소심한 건가?
아.
하시는구나. 예.
근데 뭐,
성격이 소심한 시리도 있는 건가요?
시리도 있는 건가요?
진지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심하다는,
아니요, 그런 시리는 없어요.
아니,
애플 인텔리전스를 기다리세요. 이거야말로 시리가 답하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 역사상 굉장히 중요한 발견을 한 거예요.
예.
뭐.
뭐냐면 에이아이는 똑같은 톤으로 말했는데 누군가는 소심하다고 받고
음. 음.
음.
누군가는 짜증낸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두 톤은 똑같습니다. 알겠어요. 이 톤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걸 누군가는 이렇게 소심하게 얘기해라고 듣고 누군가는 나한테 짜증을 낸다고 들은 거잖아요.
음.
어, 그건 마치 제가 들었던 얘기.
음.
헤임, 서울 사람은 친절하게 말하다가 아프게 때려요.
예.
<laughs> 받아들여지는 것이 좀 다르다.
예.
뭐 충청이는 구수한데 계속 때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기계는 동일한 작동을 했는데 사람이 서로 다른 맥락에서 서로 다르게 이해했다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에게 가지고 있는 일종의 환상들이 확 드러난 순간이죠.
음.
에이아이 분석의 신기원입니다, 지금.
음.
예. 결국 에이아이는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근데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각자 다르게 이해합니다. 우리도 지금 셋 다 다르게 이해하고 있을 거예요.
음, 음.
이 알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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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말투.
음.
근데 그 케이티엑스를 타면 이제 승무원들이 뭐 이렇게 안내 방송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뭐 어린이들은 뭐 저기 소란 피우지 않게 잘 보호해 주십시오 한 다음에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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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에 따라서 성추행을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네.
저 들을 때마다 거슬려 죽겠는 거예요.
음.
아,
뭐 성추행 할 놈의 새끼한테 그렇게 공손하게 말해.
그러니까요. 하게 되면 당신은 진짜 저기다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그게 공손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목소리에는 이미 승무원들이 자기들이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거든.
네.
성추행을 하지 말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음.
한 백 번 들어도 백 번 거슬려요. 그런데 그런 개민석 씨도 이거,
받아들이기 나름.
음.
예, 개민석 씨도 이거 백 번 거슬리는 거죠.
아, 그래요, 개민석 씨. 제가 들어도 시리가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예. 예.
네.
<laughs> 개민석 씨는 고민할 자격이 있어요, 지금.
근데 아니, 음. 듣는 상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똑같은 멘트 중에 진짜 기분 나빴던 멘트가 저거였어요. 멘트는 아니고 음악이구나.
음.
그 지하철 갈아탈 때 보면 요새는 좀 없어진 것 같은데 얼씨구야라는 시그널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이게 되게 기분 안 좋을 때 진짜 짜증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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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되게 우울한 일이 있었는데 그 음악이 나오는데 짜증이 좀 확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저딴 걸 틀고 있다니.
부산 가면 부 이런 이제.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어, 한국 사람들이 일본 지하철 가서 제일 무서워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뭐요?
지하철 특히 저녁 밤 어두울 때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그 소리 아마 기억날 거예요.
음.
내가 얘기하면 띵동 하는 소리가 나요.
음.
그거 좀 공포 영화 같아.
약간 무섭죠. 근데
네.
주, 주온이 이렇게 나올
들어본 적 있죠, 분명히.
네, 있어요.
것 같아.
이게 뭔지 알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링 같아. 뭔데요?
이거 그 주변의 시각장애인들이 역 위치 확인하라고 들려주는 시그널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맥락을 알면 이해를
어.
음.
하는데 맥락을 모르는 한국인들은 약간 공포영화에 나온 소리 아니야로 이해를 합니다.
음. 음.
이게 맥락이 중요한 거예요. 똑같은 소리지만 우린 다르게 이해합니다.
맥락은 그때그때 다르게 느껴지죠. 해석하기 나름이죠.
네. 예.
예를 들어 에이아이 이전 시대에 기계가 말을 합니다.
네. 네.
녹음된 사람의 말투로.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저씨들이 제일 많이 듣는 건 뭐죠? 우리나라에서 어, 주유기에 카드를 꽂고 빼면은 영수증이 나올 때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이거잖아요. 저는 그걸 늘 들으면서 웃었어요.
예.
너무 즐겁잖아.
네.
안 잡아당겨 이러면서. 근데 어, 윤석열이 대통령실에서 나오지 않을 때 그 말만 들으면 짜증나는 거예요.
음. 예, 예.
<laughs>
빨리 나와 이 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나오는 중이니 <laughs> 맥락에 따라 다르게 들릴 수 있는 거잖아요.
잡아당기지 마.
맥락에 따라 다르게 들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아니면은 이제 지금 개민석 씨가 그 영포티에 긁혔을 수도 있죠. 야, 나도 어, 이렇게 애플 써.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하도 요즘 주변에서 영포티들 예.
아, 그럼 사실은 시리가 지금 이 말을 녹음하시기 전에 야, 이 영포티 놈아.
음. <laughs> 니까지 깨!
<laughs>
그래서 애플을.
뭐야 그게!
그래서 뭔가 자기가 자신감이 없는 거지 세상 속에서.
음.
예. 나처럼 내가 애플을 계속 아.
개민석 씨 뭐 자신 없는 거 있으면 알려주시고. 그 처음에 저 지금 사는 집에 이사 왔을 때 현관문의 비번을 맞추죠? 그러면 성우 목소리가 문이 열렸습니다. <laughs> 처음에 민망해가지고 뭐 대단한 거 했네 이러면서 짜증, 심지어 짜증이 나다가 이걸 천 번, 만 번을 들으니까 이제는 좀 익숙해졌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개민석 씨에게 제가 내미는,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니까 하는 말이 다를 텐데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익숙해질 때까지 들어라.
음. 음.
음.
음.
네, 아저씨가 마치 어제 제육볶음, 오늘 제육볶음, 내일 제육볶음 먹듯이 그냥 계속 들어라.
음.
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상황 따라서 왜 그 탈출해야 될 때 승무원들이 목소리 되게 험악하게 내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탈출! 탈출! 이러면서 탈출하십시오! 탈출하십시오! 이런 심각성을 못 느낀대요.
음. 그 반말하게 매뉴얼이 돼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뭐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저도 좀 기분 나빴어요.
네.
그 반말하기 매뉴얼 돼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또 누가 일어났고 너희 승무원이 왜 나한테 반말하고 지랄이야?
음. 뭐씨 말이야. 막 지금 저 비행기 추락하고 있는데 예의를 지키라고.
어. 넌 막 곧 죽을 거면 반말해도 돼 임마! 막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한국인은 그럴 것이다.
네.
네.
라는 믿음이 있죠, 우리가. 자, 마지막 한 줄 남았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되게 예.
네.
이것도 시리톤을 읽어봐야지.
음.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었다. <laughs> 친절했다고는 못하겠지만 <laughs> 행복하세요.
영혼 없는 영혼 없는 말투죠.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자, 개민석 씨의 고민은 가치가 충분히 있었고
음.
예.
버텨보라. 왜냐하면 악의적인 건 아니다. 네. 위로를 드리면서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